아, 안녕, 안녕. 어떻게 왔어, 도현이? 아, <laughs> 선배님 보려고. 와. 아이고, 잠깐, 이거다. 아.
오늘 담배권은 마시면 잘 안 넘어가네.
오빠 들어가세요. 오빠 당번이세요? 아.
아이씨. 너무 무책임했다.
응? 뭐가 많아요? 당번.
장관이 너무 많아.
오늘 당번 많다고 누구누군데요? 형 혼자?
성훈이 있고 나도 있고 여기.
아, 오빠도 같이 해요? 아, 그러면은, 아, 오빠 들어가셔도 되죠.
아니야, 거기 했지.
저기서 같이 도와주면 돼요. 다.
왜 고맙지 그럼.
어.
왜 오늘 제가
아, 힘들다고 오늘.
피곤하다고?
예, 많이 힘들대요.
많이 먹나? 먹을 아니요?
어우, 말은 뭐예요, 오빠. 엄청 먹어요. 먹고, 먹고 움직이질 않으면 힘들죠. <laughs> 저도 엄청 먹고. 그래서, 아, 오늘 안 되겠다. 나가서 움직여야 되겠다. 아, 근데 자기는 안 되겠대요.
원래 원래 먹고서는 진짜 안 움직이는 게 제일 좋은 건데.
<laughs> 근데 진짜 그것만큼 좋은 게 없더라.
근데 그게 빠지면은 살도 빠지잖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제일 편한 거. 먹고 그냥 들이눕는 거.
먹어.
아, 세상 편해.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 <laughs> 아, 젊은 친구들.
꼭 가야 한 나이야.
그러니까요. 그럼요. 아니, 군대가 19일인데 신청을 17일까지 받아요? 뭐? 이거 뭔 경우야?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네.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아니, 언제까지인가 하고 봤는데 19일이요.
군대가 17일 아니야.
아니, 근데 여기, 아니, 아니에요, 오빠.
군대가 20,
요번 주예요. 근데 왜? 이번 주예요. 이번 주 19일 아니에요. 이번 주 10, 아, 어. 그럼 26일이네?
그 다음 주인 것 같아.
아, 군대가 저 요번 주인 줄 알았어요.
그래? 그 다음 주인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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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오빠. 19일인 줄 알았네?
아, 들어가셔요.
아니, 오늘 별로 성우가 마무리 해주니까.
응. <laughs> 성우 착해서.
예, 오늘 어제도 게임 못 쳤어?
저는 모르겠어요. 어저께 쉬어갖고. 어저께 사람 많았어?
네, 어제 많았어요.
어저께 많았어?
네.
아, 대회 전날이라 많았을 수도 있겠구나.
네, 어제 많았어요.
그럼 오빠 왜 이번에 안 나가셨어요? 아, 오빠도 안 되시나? practice? 신청 안 되시나, 오빠도?
아니, 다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군 안 돼요. 군 지켜도 본대요.
약속 있고 그래서.
아.
성우야 먼저 갈게.
아, 네, 들어가세요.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오빠 들어가세요.
뭐 좋은 일 주세요.
네.
오케이. 신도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야, 힘들다. 아우, 안나 머리 다 젖었네. <laughs> 나 컵 두 개 썼나? 모르겠어. 한번 다른 거 써야 되겠다. 아, 왜 삐뚤어져 있어?